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15일 광복 79주년 그리고 건국 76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린 경축식 경축사에서 아주 거창한 비전을 내어놓았습니다. 자유통일 대전략을 제시를 했습니다. 역대 대통령이 자유통일을 이렇게 공식적으로 천명한 것은 이승만 대통령 이후 처음으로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구체적 실천 방안을 내어놓았습니다. 특히 북한 인권 문제를 세계적으로 제기하겠다. 탈북자들을 북한 자유화 전략의 핵심으로 삼겠다. 국제사회와 손을 잡겠다 등 아주 실천 가능한 정책을 제시함으로써 획기적인 연설을 했습니다. 이게 실천이 된다면은 그가 말한 바 그대로 2024년은 자유통일 원년이 될지 모릅니다. 한편 같은 시간에 이종찬 광복회 회장은 서울 용산 효창공원 백범 기념관에서 별도의 기념식을 가졌고 여기 야당 의원들이 다수 참석을 했습니다. 언론은 이걸 놓고 광복절이 두동강 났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거 완전히 잘못된 겁니다. 광복절 행사는 국가 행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주재한 행사가 그게 정통성이 있는 국가 행사고 거기에 터무니없는 이유를 대면서 반기를 들고 딴 데 가가지고 딴 데 가서 행사한 것은 그냥 이거는 하나의 소동으로 취급하면 되지, 이걸 마치 윤석열 대 이종찬 대결 구도로 쓰고 있는 이 좌파 언론은 국가의식이 없습니다. 국가와 대한민국과 광복회가 동급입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이종찬 회장이 동급입니까? 이종찬 씨가 주도한 이 행사는 과거에 얽매여 가지고 세월이 다 지나간 친일 타령을 하면서 대한민국 건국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그런 이상한 변태적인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뭐냐 하면 자기가 밀던 사람이 독립기념관장으로 선임되지 않는 데 대한 불만을 이런 식으로, 이런 궤변으로 터뜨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문제는 거기에 가세한 정치권 인사들이 아주 우습게 된 겁니다. 반면 윤석열 대통령은 발전한 대한민국의 국력을 바탕으로 한반도 전체를 자유통일 시키겠다는 원대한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신라의 삼국통일의 기획자인 김춘추가 생각납니다. 만약 오늘 선언한 대로 된다면은, 그게 실천이 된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제2의 김춘추로 기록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종찬과 그의 무리들은 오늘 무슨 짓을 했는지 아마 나중에 돌아보면은 아, 우리는 역사의 낙오자였다 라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종찬 광복회장의 기념사에 이어 축사를 하러 올라온 김갑년 교수, 광복회 독립영웅 아카데미 단장이랍니다. 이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친일 편향의 국정기조를 내려놓고 국민을 위해 옳은 길을 선택하라. 그럴 생각이 없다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십시오라고 했습니다. 누가 이진숙을, 누가 김낙년을 임명했나? 대통령은 건국절 논란이 먹고 살기 힘든 국민에게 무슨 도움이 되냐고 했는데 똑같이 되묻겠다. 누가 건국절 논란을 이야기시켰나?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십시오라고 말하니까 약 500명에 달하는 청중은 타도 윤석열을 외쳤답니다. 광복을 기리는 날에 타도 윤석열, 그러니까 민주공화정을 타도하겠다고 나서는데 독립 영웅들이 지하에서 한탄을 하겠습니다. 이종찬 씨는 기념사에서 진실에 대한 왜곡과 친일사관에 물든 저열한 역사인식이 판치며 우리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고 했는데 혼란은 자신이 빠뜨려 놓고 누구 보고 지금 덮어씌웁니까? 망령처럼 되살아나는 친일사관을 뿌리 뽑아야 한다? 이승만 대통령 시대부터 현재 윤석열 대통령 시대까지 그리 말지 않는 위치에서 역사를 보며 진리를 터득했답니다. 이종찬 씨에게 묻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이종찬 씨는 육사 출신으로 정보부 요원으로 있다가 전두환 정권에 발탁이 되어가지고 전두환 정권의 요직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김영삼 세력과 틀어져 가지고 김대중 대통령 쪽으로 갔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후보의 선거운동을 도왔고 그 공으로 김대중 정권의 초대 국정원장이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1998년 김대중 정부가 건국 50주년 행사를 했습니다. 건국 50년이란 말, 50주년이란 말을 그때 전 국민들이, 언론이, 정부가 쓰고 있을 때입니다. 그 기념식에서 김대중 대통령은 건국 50년이란 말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때 국정원장인 이종찬 씨는 대한민국 1948년 건국을 부정한다는 사람인데 그때 김대중 대통령에게 항의를 했습니까? 건국 50주년이란 말 쓰면 안 됩니다 라고 항의를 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느닷없이 광복회 회장이 되고 나서 1948년 8월 15일은 건국 기념일이 아니다, 건국절로 기려야 한다는 너무나 당연한 주장을 가지고 이렇게 분탕질을 하고 있습니다. 건국은 광복이란 뜻이었어요. 우리가 지금 광복 광복 하는데 그건 원래 해방이란 뜻이 아니었습니다. 해방은 우리의 힘으로 된 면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미국 등 연합국이 일본을 이긴 덕분에 선물로 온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해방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해방했다고 합니까? 수동적이죠. 그러나 그 3년 뒤의 건국은 우리가 공산주의자와 싸워가지고 쟁취한 것입니다. 그래서 건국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건국했다는 말은 그게 주인공이라는 뜻 아닙니까? 해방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라는 것 아닙니까? 주인공 역할을 한 게 더 위대하지, 해방되었다 해가지고 시혜를 받는 입장에 있었던 일이 뭐가 그렇게 건국보다 더 훌륭하다는 이야기입니까? 더구나 이종찬 씨는 일제시대에도 나라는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있었다는, 그럼 나라가 언제부터 있었느냐? 아마 이분 주장은 저 개천절 저 단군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런 논리를 펴니다. 단군 이래로 나라는 계속 존재했다. 정부만 바뀌었을 뿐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게 맞는 이야기입니까?
단군이 나라를 언제 세웠습니까? 그 일자가 나옵니까? 단군은 신화 아닙니까? 신화. 신화 속의 약간의 역사성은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신화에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전설 따라 삼만리에 대한민국의 건국을 연결시킬 지점이 있느냐 이겁니다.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기 위해서 단군을 추켜 세우고 그러면서 나라는 계속 있었다 하면서 대한민국 건국을 애써 폄하하려고 하는 이분은 세 가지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즉 민족과 나라와 국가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이거 영어로 구별하면 딱 떨어집니다. 영어로 국가는 state입니다. State. 권력이 있는 세력이죠. 그리고 민족은 네이션입니다. 네이션. 민족은 영어로 네이션이라고 합니다. 네이션. 그 다음에 나라는 뭐냐? 나라는 막 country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국토입니다. 국토. 이 이종찬 씨는 나라와 국가와 민족을 구별하지 못하고 나라와 민족이 하나인 것처럼 생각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또 나라가 국가인 것처럼 생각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애국심이 없는 분이니까 국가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데 대한 초보적인 지식이 없습니다. 국가는 영토와 국민과 주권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상해 임시정부가 영토가 있었습니까? 주권이 있었어요? 다스리는 국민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임시라고 그랬잖아요. 임시정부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완전한 독립국가를 만드는 것을 지향을 해가지고 독립투쟁을 한 겁니다. 이종찬 씨 말대로 일제시대 때도 나라가 있었다면 나라를 찾기 위한 독립운동은 왜 했습니까? 김구와 이승만은 그러면은 나라가 있는데도 독립운동을 한 그런 반역자란 말입니까? 자신의 작은 할아버지 이시영 씨는 왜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 밑에서 부통령을 했습니까? 이종찬 씨의 말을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면은 완전히 이종찬이란 존재가 부정되어 버립니다. 자가당착에 빠집니다. 문제는 이종찬이 윤석열을 반대하니까 무조건 이종찬을 밀자고 하는 세력들이 오늘 모여가지고 이런 추태를 벌이는 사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근사한 한반도 자유통일의 비전을 발표를 했습니다. 의료대란에 관한 한 저는 가차없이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는 입장이지만은 오늘 자유통일 대전략 발표에는 박수를 보내지 않을 수 없고, 거기에 반대한 세력들이 모였던 이종찬과 그 무리들을 향해서는 싶습니다. 감사합니다.